자, 안녕하세요. 천성레포츠 백인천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기존에 만들고 있는 카니발 하이루프에서 조금 특이한 제품이 있어서 영상을 하나 찍게 됐어요. 저희가 요즘에 너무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종류의 스펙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다 찍지는 않아요. 근데 얘는 4인승입니다. 9인승을 구매를 해서요. 9인승을 구매를 해서 4인승으로 개조를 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조금 특이하기 때문에 저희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많이 건들지 않았어요. 1열에는 매트만 깔고 2열에는 의자를 아예 뺐습니다. 의자를 아예 빼고 도어 스커프에 대리석 바닥으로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이렇게 세팅을 하면 여기가 굉장히 넓어지죠. 2열이 없으니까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캠핑 장비나 이런 것들을 싣고 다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보시면 굉장히 넓어 보이죠? 이렇게 2열의 의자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넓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신발을 벗고 들어갈게요. 자, 보시면 도어 스커프가 이렇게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굉장히 넓죠? 이게 대리석 바닥입니다. 무광 대리석 바닥이고 스크래치 내마모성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여기서 앉아서도 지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캠핑 장비를 놓고 쓰신다고 하셨어요. 자, 여기에는 침대 시트를 하셨어요. 침대 시트를 넣으셔서 편안하게 캠핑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간단하게만 만드셨어요. 하이루프를 작업하고 뒤쪽에 3열 자리에 침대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요. 침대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 요게 평소에 주행할 때는요 1인, 2인, 3인, 4인인 거예요. 자, 보실게요. 뭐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요렇게 컵홀더도 있고요. 보시면 자, 앞으로 전진해 가면 됩니다.
일부러 포지션을 조금 앞쪽으로 해드렸어요. 굉장히 넓어요, 진짜. 여기서 뭐 4명이서 앉아있을 정도가 되는데 그렇게 한 상태에서도 의자를 앞으로 쭉 빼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 쭉 빼면은 최대한 이렇게까지 나와요. 조금 더 나오죠? 자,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등받이를 약간 좀 뒤로 하고요. 그리고 언더를 조금 올리시고, 그리고 무중력을 살짝 올려주시면 돼요. 이 상태가 주행하기에 가장 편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침대로 변환하고 싶으세요? 그러시면 저희가 한 번에 원터치로 침대를 변환할 수 있도록 다 설정을 해놨어요. 자, 여기에 침대 무중력 모드를 눌러줍니다. 한번 딱 눌러주면 자, 바로 변환이 되죠. 이렇게 뒤로만 눕혀만 줄게요. 이렇게 원터치만으로도 이렇게 편안하게 침대가 변환이 됩니다. 침대가 변환이 된 상태에서 키가 크신 분들은요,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보세요. 요걸 뒤로 쭉 빼시면 돼요. 이렇게 뒤로 쭉 빼주시면 됩니다. 좀 더 빼도 돼요. 여기가 좀 비어 있어도 상관없거든요. 심이 깊게까지 박혀 있기 때문에 조금 띄워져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자, 누워볼게요. 자, 보시면 뭐 저 정도 키 되는 사람이라면은 뭐 충분하죠. 한 175, 뭐 180이 된다 하더라도 뭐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침대로서는 충분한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다가 언제 접어야겠다 싶으시면 다시 목을 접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도 원터치 버튼이 있지만 요 옆에도 있습니다. 요 옆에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다시 원터치로 주행 모드로 바뀌어요. 저희 거 침대 시트는 직접 오셔서 보셔야 됩니다. 타사 제품들과 비교해 보시고 판단을 해주세요. 원단 나파에서도 최고 좋은 A급 나파를 사용을 했어요. 볼륨감. 그냥 평자로 만들지 않았어요. 그냥 침대가 편하기 위해서 완전 평자로 만들지 않고 약간의 볼륨감들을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주행 중에도 허리 받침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시면, 자, 각별로 나눠져 있어요. 자, 보시면은 안마도 좌우가 나눠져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안마 올라오는 거. 자, 우안마, 우안마. 자, 안마 올라오죠? 포켓식이에요. 그리고 온열도 있어요. 온열도 좌우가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송풍도 있습니다. 송풍과 안마는 같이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같은 날씨에는 안마를 켜놓고 송풍을 켜놓고 이렇게 주행하시면 가장 쾌적하게 주행이 가능하세요. 하나씩 하나씩 사용하시면 이렇게 제일 편한 자세에서 이 상태에서 무중력을 올리는 거예요. 무중력 올린 상태에서 underrest를 쫙 올려주시는 거죠. 이렇게 underrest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주행을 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가장 편한 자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가 이제 그냥 다 한 번에 접고 싶다 그러면 그냥 저희는 안락 모드라고 그냥 설정을 해놨어요. 주행 모드로 딱 누르시면 돼요.
그럼 다시 아까 전에 주행했던 모드로 돌아옵니다. 원터치 버튼은 여기에도 있고요. 그리고 침대 옆쪽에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차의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뒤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뒤쪽에는 그 전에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던 매트가 있어요. 매트가 있는데 요것도 그냥 깔아만 놨습니다. 저희가 안 놔도 되지만 그래도 대리석을 깔아드렸어요. 전체적인 일체감이 대리석의 느낌이 납니다. 요 밑에는 싱킹을 덜어내고 전기 작업을 하셨어요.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전기 작업을 다 해놨어요. 배터리 300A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버터 2.5kW에 주행 충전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손잡이 부분에 220 콘센트와 USB 시거제, 그리고 뒤쪽 옆쪽으로 해서 적산계까지 저희가 다 장착을 했어요. 뭐 저희 천성레포츠가 캠핑카 전문인 거는 알고 계시죠? 캠핑카에 관련된 전기 작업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뭐 워낙에 많은 작업을 했고 전문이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캠핑카에서 이렇게 캠핑을 하다 보면은요, 차량 방전을 시켜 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은 모르잖아요. 나도 모르게 문을 덜 닫았거나 아니면 ACC를 끄지 않았거나 이럴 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비상 충전 시스템을 하나를 더 만들어 드렸어요. 평소에는 오프 상태예요. 여기에서 ON으로 돌려볼게요. 자, ON으로 딱 돌렸어요. 자, 보시면 적산계를 볼게요. 앞쪽으로 28A가 앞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한 5분 정도만 지나면은요, 앞쪽이 충전이 됩니다. 어느 정도 충전이 되면 방전이 된다고 하더라도요, 5분 내에 충전이 가능해요. 자, 다시 돌려볼게요. 자, 끄면은 다시 암페어가 떨어지면서 0암페어가 됩니다. 그러니까 앞배터리가 방전이 된다고 하더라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앞배터리 방전되면 그냥 켜놓고 딱 5분 정도만 기다리고 시동 걸면 100% 다 걸립니다. 뒤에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100% 걸려요. 그러니까 비상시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이머전시 스위치를 하나 만들어 드렸어요. 자, 이렇게 전기 작업, 그리고 침대 시트, 2열 공간이 있는 4인승 카니발입니다. 이 4인승 카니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저희 천성레포츠는 모든 방문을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문 시 미리 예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본 채널에 등록된 영상을 사용하고자 하실 경우 당사 허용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